지난주에 삽목한 아이들 근황이요. 이렇게 시들다가도 일어나고 하우스 한쪽 구석에다가 넣어놨더니 잘 자리 잡고 있네요. 요 국화도, 삽목한 국화도 빳빳하게 자리 지켜주고 있고요. 비 맞으면서 여기서 뿌리 내림 잘하고 있네요. 오늘같이 비 오는 날은 씨앗 발아가 잘 된 이 아이들 빼서 자리 옮김 해주면 아주 잘 산답니다. 오늘은 이 아이들 자리 옮김을 해줄 거예요. 어제 양귀비도, 꽃양귀비도 옮겨줬더니 이렇게 생생하게 살아있고, 요 아이도 자리 옮겨주고, 저기 남쪽은 양귀비가 꽃이 폈다는데 우리 양귀비는 이제 요만해요. 요 절구에 예전에 쓰던 절구에 여기다가 물배추 하나, 옥잠, 어? 아, 이거 뭐지? 옥잠?
음.
<laughs> 두 개를 이렇게 갖다 넣어놨더니 빗물로 물이 꽉 찼네요.